안녕하십니까. 아우디 공식딜러 현튜브 김세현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십오 년 Q3 차량을 고민하시는 고객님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준비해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릴 차량은 이십오 년식 Q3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트림입니다. 이번 연식 변경에서는 디자인과 기능적인 부분에서 체감 가능한 변화가 반영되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시면 기존 크롬 마감으로 적용되던 싱글 프레임 그릴과 아우디 로고, 윈도우 몰딩이 이번 이십오 년식부터는 블랙 패키지로 변경돼 전체적으로 더 스포티하고 고급스러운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능적인 부분에서도 기존 후방 카메라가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카메라로 업그레이드되어 주차나 좁은 골목길 주행 시 훨씬 더 시야 확보가 좋아졌고 운전 편의성도 확실히 향상되었습니다. Q3 콰트로 프리미엄 트림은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과 콰트로 풀타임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된 모델입니다. 최고 출력 백팔십육 마력, 팔 단 팁트로닉 자동 변속기, 복합연비 구 점 구 킬로미터 퍼 리터, 십구 인치의 휠, panoramic 선루프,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램프, 스포츠 시트, park assist, 블랙 헤드라이너, 알루미늄 인레이, door sill plate 등 실내외 옵션 구성이 탄탄하게 들어가 있어 별도 추가 없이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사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현재 기준 Q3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트림의 실구매 가능 재고는 총 열세 대입니다. 화이트 블랙 시트 네 대, 블랙에 블랙 시트 네 대, 블랙에 베이지 시트 한 대, 데이토나 그레이 블랙 시트 두 대, 데이토나 그레이 베이지 시트 한 대, 크로노스 그레이 블랙 시트 한 대입니다. 계약이 빠르게 몰리고 있습니다. 구매를 희망하신다면 빠른 문의를 부탁드립니다. 영상에서는 가솔린 프리미엄 트림 기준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며 디젤 모델도 별도로 문의 주시면 확인해 드릴 수 있습니다. Q3 프리미엄 트림의 공식 판매가는 약 오천팔백이십육만 원입니다. 아우디 파이낸셜 프로그램 이용 시 약 천백만 원 수준의 혜택이 적용됩니다. Q3는 실용적인 크기, 고급스러운 마감, 안정적인 주행 성능까지 균형감 있게 갖춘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입니다. 특히 이번 이십오 년식은 디자인 변화와 기능 업그레이드가 확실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세컨 카, 첫 수입 에스유브이, 패밀리카를 고민하시는 고객님들께 더욱 추천드릴 수 있는 구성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편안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